우리나라 의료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전 세계 관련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메디컬코리아 2017이 열렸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김가연 기자.
네, 메디컬 코리아가 열리고 있는 코엑스에 와 있습니다.
네, 전 세계 각지의 보건 당국자와 의료산업계 관계자들이 모였다고 하는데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지금 코엑스에서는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는 메디컬 코리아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국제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국제 의료 동향이 중점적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유라시아와 중동, 중국 등 다양한 지역에서 초청된 전문가들이 해당 국가로의 진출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를 계기로 우리 복지부는 크로아티아 등 해외 보건부와의 보건의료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등 의미 있는 교류도 이어졌습니다. 내일 이어질 심포지엄에서는 최근 가장 뜨거운 이슈인 4차 산업혁명 관련한 의료산업과의 전략적 연계 가능성도 다뤄집니다. 인공지능과 3차원 프린팅, 의료로봇 등 ICT 융합기술과 최근 연구 사례에 대한 설명도 이뤄집니다. 아울러 이미 몇 년 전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의 의료관광 유치와 관련한 발표도 있을 예정인데요. 특히 내년 2월 평창올림픽이 개최되는 만큼 해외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의료관광 상품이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보건의료산업 분야 채용 박람회와 유관기관에서 주최하는 전시회와 강연, 토론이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아경제TV 김가현입니다.